안녕하십니까. 이경현의 뉴스브리핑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내에서 시스템 반도체와 인공지능, 미래차 등 신산업 분야를 집중 육성하는 미래산업전략팀이 가동됩니다. 미래산업전략팀은 오는 2021년까지 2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중소벤처기업부 관계자는 신산업 분야 육성을 위해 중소기업과 현장의 소통을 강화할 것이라며 전문 멘토단 150명을 구성해 멘토와 기업 간의 상시 컨설팅도 진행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그동안 기업이 정부 사업을 찾아서 신청하는 정부 주도의 기능별 지원 방식이 아닌 중소기업과 전문 멘토단이 250개 과제를 발굴하고 기업과 함께 과제를 설계해 지원하는 방식으로 변경한다고 밝혔습니다. 권대수 창업진흥정책관은 시스템 반도체와 AI, 미래차 등 신산업 분야의 중소벤처기업들이 경쟁력을 확보하고 건전한 생태계가 조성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